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1차를 앞둔 분이시기 때문에 2차에 대해서는 뭔가 아직 답이 이렇게 감이 안 오실 텐데 2차도 정말 힘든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2차 때는 지금 초수신 분들은 1차 끝나고 절대 놀지 마시고 이게 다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셔서 2차 준비를 꼭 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초수, 재수 때 둘 다 2차 시험 준비를 계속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떨어졌다고 울지 마시고 바로 2차 준비를 하시면 좋은 성적을 거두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2차 때 개인 지도를 받으면서 이제 좀 느꼈던 거는 확실히 1대1로 만나면서 하는 거다 보니까 저의 부족한 점을 제일 잘 알아주시는 분이 되세요. 그리고 이제 저도 처음 이제 2차도 세 번의 개인 지도를 받는데 처음에는 되게 제 스스로가 너무 못나 보이고 구상도 제대로 못하고 되게 그랬는데 이제 일주일 후에 일주일 동안 정말 많은 연습과 정말 많은 다른 선생님들의 피드백 이런 것들을 받으면서 수정 보완해 나가고 다시 이제 이지선 강사님을 만나러 이제 이 두 번째 개인 지도를 받으러 갔을 때 이제 제가 발전한 모습을 딱 캐치해 주시고 이거를 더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그런 것들 알 수 있게 해주셔서 개인 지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수업 실연에 때 크게 흔들림 없이 잘 하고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문제도 되게 어려운 문제를 많이 주시는데 어렵다고 쫄지 마시고 일단 부딪혀 보자는 생각으로 하다 보면 정말 많이 늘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 떨지 마시고 이지선 강사님을 언니처럼 혹은 누나처럼 이제 <laughs> 같이 합격으로 가주시는, 인도해주시는 분이라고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면 최종 합격하는 데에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 선생님들께서 이제 1차 시험 끝나자마자 뭘 하셔야 될까요? 예, 1차 시험이 끝나면 곧장 2차 준비를 당연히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어렵게 얻게 되는 그런 1차 시험 합격의 기회를 놓쳐버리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년을 타겟으로 한다. 그런 선생님들도 1차 끝나고 나면 곧장 다 같이 2차 공부할 때 나도 막 몰입해서 2차를 공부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선생님들, 우리가 왜 2차를 공부해야 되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엄청나게 치열한 경쟁률, 물론 올해는 경쟁률이 비교적 낮지만 그래도 낮은 경쟁률도 만만치 않은 그런 시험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어렵게 1차 합격의 기회를 얻으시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어렵게 얻은 그런 1차 합격의 기회, 이런 1차 합격의 기회 중에서 35%는 최종 불합격생이 됩니다. 선생님들 정말 얼마나 어렵게 합격하셨는데 그 35%나 불합격을 한다는 거 믿어지십니까? 자, 진짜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1.5배수를 뽑잖아요. 자, 보시면 예를 들면 여기 지금 이제 몇 지역을 서울, 충북, 전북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지역을 샘플로 들었어요. 다른 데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전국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경쟁률이 서울은 이제 좀 셌고 여기 충북이나 전북은 조금 평균보다 낮았고 전국 평균이 15대 1, 뭐 이 정도 됐어요. 자, 모집 인원이죠. 우리 최종 모집 인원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이런 경쟁률에서 자, 서울 보시면 선발 인원이 21명이니까 최종 불합격, 최불합 선생님이 7명, 이제 어차피 7명이 최불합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충북 같은 경우에도 1차 선발이 36명이고 모집 인원이 24명이다 보니까 최불합 12명, 전북 최불합 25명. 전국적으로 우리가 모집 인원이 355명이거든요. 그런데 355명인데 최불합 인원도 진짜 많습니다. 178명이나 되는 거예요. 자, 이러면 진짜 이 최불합 무시할 수 없잖아요. 자, 선생님들 1차 시험 치고 나서 나 시험 진짜 잘 쳤다 막 이런 분 별로 없어요. 다 와, 나 그거 못 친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나의 생각 이런 거는 완전히 절대 그 시험 치고 나서 드는 내 생각을 존중하시면 안 돼요. 잘 본 것 같다, 못 본 것 같다 이런 게 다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내 생각을 절대 존중하지 마시고 무조건 기계적으로 2차를 준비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 그렇게 2차를 준비하셔야만 이 최불합이 아니고 최종 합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시험 기간을 좀 보시면은요. 1차 시험 치고 나서 2차 시험까지 올해는 그래도 럭키하게도 60일 정도가 주어집니다. 어떤 경우엔 40일, 50일 막 이런 적도 있어요. 그런데 올해는 60일이면은 그래도 넉넉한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비교적 넉넉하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지만 우리 유아교육개론 같은 것도 2달, 60일 정도 공부를 해도 알까 말까 했거든요. 그거 나중에 다시 막 반복해서 보고 외우고 이래야 서답시 겨우 조금 써질까 말까 했어요. 근데 사실 60일 동안에 수업 실현, 과정안, 면접 뭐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려면 시간이 결코 많은 건 아니에요.
자, 그런데 우리에게 딱 60일 정도가 주어지는데, 자, 1차 시험 발표 때까지의 시간이 전체 시간의 53%, 절반 이상을 차지해요. 자, 우리가 1차 시험 딱 쳤죠? 그럼 1차 시험 발표할 때까지가 굉장히 많은 시간을 차지하는데 이게 이 시간을 다 합해서 60일 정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선생님들 일단 1차 합격하고 나서 자, 1차 합격자 발표일까지 한 달의 시간을 허비한다면 겨우 이제 한 30일 남아요. 합격자 발표부터 그 다음에 2차 시험까지는 딱 30일 정도 남는데 이 기간 동안에 허둥허둥 하면서 수업 실연, 면접, 과정안 뭐 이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 만만치 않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 자, 1차 시험이 끝나자마자 저와 함께 2차 시험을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자, 1차 우리 시험 일정 11월 9일 토요일 날 시험 보잖아요. 논술, 교육과정 A, 교육과정 B 시험 봅니다. 자, 시험 보고 그 다음에 합격자 발표가 12월 11일 수요일 오전 10시로 예정이 되어 있어요. 요때까지가 딱 32일이 남습니다. 자, 그래서 1차 시험 치고 1차 합격자 발표 때까지 32일이 딱 남아요. 자, 근데 이때를 놀았어요. 예를 들면. 이때를, 아유, 나 붙었을지, 아, 모르겠어. 막 이러면 노른 거예요. 놀았어요. 근데 덜컥 합격한 거예요. 그러면 합격자 발표 2024년 12월 11일부터 다음 2차 시험 2025년 1월 8일, 1월 9일. 자, 서울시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근데 전국 거의 같잖아요. 그렇죠? 자, 요때 시험을 보는데 자, 28일 남아요. 28일. 자, 이때 시간을 낭비하면 되겠습니까? 진짜 여기 풀로 공부를 해도 약 한 60일 정도가 되는데 이 약 한 60일 요 기간 동안에 빠듯합니다. 수업 실연, 면접, 과정안 이거 이 기간대에 하는 게 정말 빠듯해요. 자, 그런데 이 기간 내에 공부를 하셔야겠죠. 통으로, 요 기간은 통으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올해 합격하실 선생님이시든 내년에 합격하실 선생님이시든 간에 무조건 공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자, 선생님들 요 기간이 이제 1차 합격자 발표를 딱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 날 발표를 하잖아요. 이때 합격했어요. 그럼 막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겠죠. 근데 만약에 이때 떨어졌어요. 그러면 2차 공부를 하고 싶겠습니까? 1차 공부를 하고 싶겠습니까? 당연히 이때부터는 내년 1차 생각을 하겠죠. 자, 그러므로 우리가 붙든 떨어지든 공부를 다 같이 2차 공부를 할 수 있는 기간은 1차 시험 후에 1차 합격자 발표일인 요 32일, 1년 중에 2차에 몰두할 수 있는 기간은 딱 32일, 합격자 불합격자 가리지 않고 다 할 수 있는 기간은 32일밖에 없어요. 이때 열심히 해두시면은 혹시 내년 합격을 목표로 하시는 분은 정말 이게 내년 합격에, 내년 최종 합격의 밑거름이 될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올해 합격하실 분들은요, 이때 공부 안 하면 최종 합격은 기대하지 못합니다. 최종 합격은 기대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정말 올해가 목표이다 이런 분들은 이 32일, 이게 올해 최종 합격의 당락을 좌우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명심하실 거는, 요거는 제가 2차 설명회 할 때 이제 쓸 자료 중에 일부를 일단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 11월 9일 날 시험 딱 끝나자마자 11월 11일 날 저녁 우리가 6시부터 밤 10시까지 이 자리에서 제가 선생님들을 만나고 설명하고 그 다음에 2차 공부 노하우 알려드리고 자료 드리고 이렇게 다 할 거예요. 왜냐? 진짜 중요하니까. 자, 선생님들 9일 날 시험 딱 쳤죠? 그러면 이제 시험 치고 나면 그건 과거입니다. 과거기 때문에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이제 앞으로 달려나가서 내 최종 합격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자, 선생님들 지금은 뭘 하셔야 돼요? 지금은 내가 붙을까 떨어질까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열심히 공부하시고, 시험장에 들어가셔도 이 문제가 어렵네, 큰일 났네, 아 쉽네, 잘 됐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열심히 푸시고 시험 딱 끝나면 이제 바로 2차에 돌입하시는 것이 바로 선생님들이 하셔야 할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2차는 가장 최고 전문가에게 트레이닝 받으셔야 돼요. 이렇게 짧은 기간을 막 우왕좌왕하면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그렇게 하시면 죽도 밥도 안 됩니다. 진짜. 시간만, 2차는 정말 준비할 시간이 너무 짧아요. 여기서 헤매버리면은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자, 헤맬 시간 자체가 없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여기 32일, 여기 28일 해갖고 약 한 60일 남는데 60일이면 짧은 기간이잖아요. 유아교육개론도 다 못 되는 그런 시간이에요. 유아교육 과정은 택도 없는데 진짜 2차 시험 과목이 유아교육 과정만도 못한 줄 아십니까? 정말 광범위해요. 2차 막 울면서 준비하고 1차보다 더 어려워 그런 말 진짜 많이 하십니다. 자, 선생님들께서 반드시 명심하실 부분은 요 기간을 확실하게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수많은 수석 합격생들, 수많은 최종 합격생들이 선생님들에게 그동안 당부해 왔습니다. 2차 평소에 노력해 주십시오. 이렇게. 자, 그래서 최종 합격을 목표로 하시는 모든 선생님들, 올해 최종 합격이든 내년 최종 합격이든 최종 합격을 목표로 하시는 모든 선생님들은 올해 1차 시험이 끝나자마자 그때부터는 다 함께 2차를 돌입해서 달려가야 한다. 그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최선을 다해서 1차 시험 보시고요. 1차 끝나자마자 지선쌤과 함께 2차에 돌입하셔야 합니다. 자, 모든 선생님들 가장 현명한 선택하시기 바라고요. 열심히 공부하셔서 반드시 최종 합격의 주인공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